Hi everyone, 문장삽입편의 클로이입니다. 오늘도 같이 문제 풀어볼게요. 298쪽에 있는 스텝 2의 2번 문항 풀어보겠습니다. 당연히 먼저 첫 문장 봐야겠죠. 읽어볼게요. An incident in Japan in the 1950s alerted the world to the potential problems of organic mercury in fish. 한 사건이 경고했죠. 물고기에 있는 mercury 문제에 대해서. 이때 mercury는 수은인데 잘 몰랐어도 그냥 물고기가 갖는 mercury라는 그 무언가가 문제구나 정도로만 생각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첫 문장을 토대로 보면 이 글은 물고기의 수은이 갖는 잠재적 문제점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죠. 그리고 첫 문장에 problem이라는 이 강력한 힌트 덕분에 문제점에 대해서 말하는 문제제기형의 글임을 알 수 있고 이 글의 유형을 토대로 자연스럽게 우리는 왜 문제점이 생겼는지 그 원인이 궁금하고 더 나아가서 원인과 동일한 범주 내에서 해결 방안까지 나오겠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좋겠죠. 그 다음 주어진 문장 볼게요. It is postulated that such contamination may result from airborne transport from remote power plants or municipal incinerators. 가정되는 것은 그러한 오염이 아마 공기에 의한 전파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멀리 떨어진 발전소나 지방자치단체의 소각로로부터. 보통 강력한 힌트를 주는 접속사는 이 주어진 문장에 없지만 이 주어진 문장의 범주를 찾는데 아주 강력한 힌트가 되는 것은 result from이죠. 대부분의 우리 똘똘이들은 result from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을 거예요. 무엇 무엇으로부터 초래되다. 무엇 무엇이 원인이다. 그렇다면 이 주어진 문장에서 result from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from 뒤에 오는 공기의 전파가 원인이 되어 오염이 발생했다는 거죠. 즉, 문제점에 대한 원인을 말해주는 문장인 거예요.
그리고 주어진 문장에 such contamination, 그러한 오염이라는 것은 첫 문장과 같이 봤을 때 수은과 관련된 오염이겠죠. 그래서 정리해 보면 첫 문장을 토대로 이 글은 물고기의 수은과 관련한 잠재적 문제가 있음을 말하고자 하는 글이고 문제점을 말해주는 문제 제기형의 글이기 때문에 문제점, 원인, 해결책을 짚어주면서 글이 전개될 거란 걸 예측할 수 있죠. 그리고 주어진 문장에 result from이라는 말 때문에 공기의 전파가 수은과 관련된 오염의 원인임을 예측할 수 있죠. 그렇다면 두 번째 문장부터 지문 읽어볼게요. Factories were discharging mercury into waters of Minamata Bay, which also harbored a commercial fishing industry. 공장들이 수은을 미나마타만의 물에다 방출하고 있었고 그 물에서 상업적 어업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Mercury was being bioaccumulated in the fish tissue, and severe mercury poisoning occurred in many people who consumed the fish. 수은은 물고기 체내에 축적되고 있었고 결국 심각한 수은 중독을 그 생선을 먹은 많은 사람에게 일으켰다고 하죠. 이 두 문장은 물고기에 수은이 들어있게 된 원인과 문제점을 말해주죠. 공장에서의 수은 방출과 그 수은으로 오염된 물의 물고기를 이용한 어업 활동. 이때 물고기 체내엔 수은이 축적되고 있었고 그 결과 그 물고기를 먹은 사람에게 심각한 수준의 수은 중독이 발생한다는 문제점을 말해주죠. 첫 문장에서 문제점 언급했고 그 문제가 발생하게 된 원인 말해주고 그로 인한 구체적 문제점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논리적 흐름 좋아 보여요. 그 다음 문장 읽어보면 The disabling neurological symptoms were subsequently called Minamata disease. 1번은 정답이 될 수 없겠죠. 이 문장은 바로 앞에서 언급한 심각한 수은 중독에 걸릴 것이라는 구체적 문제점에 대한 동의어로서 미나마타 병이라고 수은 중독의 질병 이름을 말해주는 거죠. 즉, 앞문장과 동의어적 관계이기 때문에 앞뒤 범주도 동일하겠죠. 그래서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그 문제점의 이름을 말해주는 문장 사이엔 특정 오염의 원인을 언급하는 주어진 문장이 논의 범주가 달라서 들어갈 수 없겠죠. 그 다음 문장. Control over direct discharge of mercury from industrial operations is clearly needed for prevention. 산업 활동으로부터 나오는 직접적 수은 방출에 대한 통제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바로 앞에서 말한 문제점을 받아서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을 촉구하죠. 그렇다면 이번에도 주어진 문장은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미나마타 병이란 문제점에 대해 공장에서 방출하는 수은을 원인으로 앞서 언급했고 동일한 범주 속에서 직접적 방출이라는 원인에 대한 해결 방안을 촉구하는 흐름은 자연스럽죠. 그 다음 문장. However, it is now recognized that traces of mercury can appear in lakes far removed from any such industrial discharge. 하지만이라고 하면서 앞서 말한 해결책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있음을 주장하죠. 직접적으로 수은이 방출된 물에만 수은이 발견되는 것이 아닌 방출된 지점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수은이 발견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수은 방출 통제가 어려운 점을 짚어주고 있죠. 그렇다면 앞문장의 범주는 원인에 대한 해결책, 뒷문장은 그 해결책의 한계로 공통의 논의 범주는 해결책이기 때문에 오염 문제의 원인으로서 공기의 전파를 말하는 보기 문장은 범주가 달라서 3번에 들어가긴 어렵겠죠. 그 다음 문장 Strictly controlled emission standards for such sources are needed to minimize this problem. 정답은 4번이죠. 앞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수은이 발견된다고 주장했는데 어떻게 멀리 떨어진 지점에서도 수은이 발견되는지 그 이유나 원인이 제시되지 않은 채 다시 엄격하게 통제된 배출 기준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해결책이 촉구되고 있어요. 따라서 주어진 문장이 4번에 들어가면 공기의 이동 결과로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어떻게 수은이 발견될 수 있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이 공기의 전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strictly controlled emission standards를 주장하면 그 흐름이 맞죠. 또 여기서 emission이라는 주로 기체의 방출에 사용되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물에서의 수은이 아닌 공기나 기체 상태의 수은으로 범주가 바뀌었음을 힌트로 주죠. 따라서 4번 자리에 공기를 통한 전파를 원인으로 언급하고 있는 주어진 문장을 넣어줌으로써 앞에서 주장한 멀리 떨어진 지점에서의 수은을 공기의 전파로 설명을 해주고 이 공기를 통한 수은 전파에 대한 문제를 뒷문장을 통해 해결 방안을 촉구하면 글의 범주가 맞죠. 그리고 나면 마지막 문장이 수은 문제에 대한 대안책으로 특정 물고기 종의 섭취에 대한 제한을 권고하는 것으로 글이 끝나죠. 그래서 이번 문항 문제풀이 해설은 이것으로 끝인데요. 이번 문항은 어땠나요? 나쁘진 않았죠? 강의 들은 후에 스스로 리뷰해 보면서 논리 흐름과 문장 간 범주를 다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Thank you all.